우리는 무한 경쟁의 시대, 약육강식의 원리가 작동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무한한 경쟁을 뚫고 남들 위해 서야만 한다고 생각하죠. 세상이 말하는 위대함, 탁월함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와 같은 원리를 따라 어떤 기독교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이 성공하고 높은 자리에 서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 말의 무게 때문일까요? 우리는 우리 자신의 위대하지 않은 모습, 보잘것없는 모습에 실망하고 좌절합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 위대함을 추구하지만 그곳에 도달하기엔 우리 능력이 역부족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남들 위해 서는 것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진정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첫 시작은 하나님께로의 순종이기 때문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말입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위대하지 않아도 됩니다. 보잘것없어 보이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소소한 매일의 하루에 충실한 당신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